지난 십삼 일 한국교통안전공단 대전 충남본부에 의하면 전국 열일곱 개 시도별 교통문화지수에서 충남이 십오 위, 당진시는 사십사 위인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당진시는 전국에서 교통사고 발생률 최고라는 오명을 쓰고 있고 치사율도 높아 시민들의 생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말 기준 당진경찰서에 따르면 이천오백육십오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해 삼십일 명이 사망했고 최다 발생사고 원인은 안전운전 불이행이었습니다. 당진시는 현재 폭이 좁은 도로가 대부분이고 보행로 또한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데다가 신호등마저 점멸 등이 다수이기에 교통사고에 더욱 취약한데요. 운전자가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를 무시하고 과속 또는 난폭운전으로 지나는 등 낮은 교통문화의식이 사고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당진시에 비해 더욱 많은 인구가 거주 중인 같은 충청권 도시 대전이 교통문화지수 사 위를 기록한 만큼 당진 시민들의 의식 개선이 더욱 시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윤희민입니다.